자, 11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11번을 보면은 이제 가조건을 보면은 fx가 실근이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뭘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어차피 쟤네들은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셋 중에 하나겠죠. 이거든가 또는 이거든가 또는 요거겠죠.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이제 우리가 F1의 값을 갖다가 최대로 주는 걸로 찾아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르는 거는 이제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해주면 되는데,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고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hx를 갖다가 요걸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이제 지금 절대값 씌우기 전에 그래프는 이제 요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절대값을 씌운 놈하고 fx하고 이제 크지 않은 것 갖다가 우리는 g로 놓겠다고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경우를 한번 해보면, 첫 번째 경우는 이제 x 제곱이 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겠죠. 여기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올라가지 부호 변화가 없어야 되니까 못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가고, 그 다음에 2를 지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제 F1을 넣으면 이제 0보다 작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른 케이스에 대해서 F1이 0보다 크다는 건 이제 그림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1번 케이스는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1번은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2번 케이스를 보면은, 자, 2번 케이스는 이제 여길 지나면서 여기서 이제 부호 변화가 없는 거죠. 여기서 부호 변화가 있고. 자, 이때 이제 여기서 4차니까 이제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여기를 지나가는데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 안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면은 이제 우리 빨간 선이 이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만약에 저렇게 갔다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갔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선택하는 그 함수는 이 절대값을 씌운 거하고 우리 이제 이 빨강이 지금 fx죠. 이 fx하고 크지 않은 걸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선택하는 게 이제 0보다 작을 때는 이 부분을 선택해 줘요. 이 빨간색. 그리고 0보다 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 부분을 선택하게 돼요. 0 근처에서 이 부분을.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선택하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나왔죠. 그럼 이제 0에서의 미분을 생각해 보면 좌미분값을 생각해 보면 이 빨간 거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우미분 계수를 생각해 보면 이 노랑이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가 될 거예요. 그 틀리죠, 당연히. 노랑이하고 빨강이가 이제 갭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우미분하고 좌미분이 틀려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빨강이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안쪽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요거 안쪽으로. 자, 그런 걸 관찰할 수 있고, 또 하나 이제 미리 이제 그림 그리는 거 관찰해 보면 여기 같이 이제 언덕 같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 뚫고 나갈 수 있는가? 뚫고 나가면 안 돼요. 만약에 뚫고 나갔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선택하는 그림은 이제 만약에 이걸 A라 그러면 A의 왼쪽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선택할 것이고 A의 오른쪽에 대해서는 이 파랑이를 선택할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뾰족한 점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미분이 가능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도 빨강이 이제 이 A를 중심으로 만약에 좌미분을 생각한다 그러면 이 빨강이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를 이제 나오겠죠. 그 값이 이제 좌미분값이 되겠죠. 우미분값은 이 파랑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눈으로 봐도 이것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중간에 가다가 이게 엇갈리면 안 돼요. 엇갈리면 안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이제 여기 보면 원점을 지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고 여기를 지나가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2를 지나야 돼요. 2를. 2를 지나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가 지금 제곱이니까 이제 이 식 자체가 부호 변화가 없어야 돼요. 그럼 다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그 다음에 이제 3을 지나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이제 조건을 이제 여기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어떤 조건이 나오냐면, 자, 이제 여기서 조건이 하나 나오는데 지금 노랑이하고 빨강이를 비교해 보면 기울기가 빨강이가 더 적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에서 비교를 해보면 빨강이가 뭐냐면 이제 f prime이에요. F prime 0. 여기서 이제 기울기를, 접선의 기울기 따져보는 거예요. 이거. 그 노랑이는 이거예요. 이거의 기울기를 비교해 보면 지금 이제 노랑이가 더 커야 되겠죠. 따라서 이쪽이 더 크겠죠. 이쪽이 이렇게 조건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 지나갈 때 보면은 이제 지나갈 때 여기 지금 이제 이거 접어 올린 거죠. 기울기 비교는 얘하고 해야 돼요. 지금요. 이 검정색 있죠. 검정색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럼 이제 빨간색하고 검정색에 대한 접선, 여기 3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비교해 보면 빨간색이 더 크겠죠. 빨간색이 뭐냐면 지금 f prime 3이에요. 빨간색에 해당되는 게. 노란색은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이 검정색은 이 노랑이를 갖다 접은 거예요. 노랑이가 얘예요. 그러니까는 접은 거죠. 마이너스 f prime 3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풀어보면은 이제 f prime 0를 구할 수 있겠죠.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12a가 나와요. 이제 요거 가지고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h prime 0를 구해보면은 6이 나와요. 6이. 그럼 이거는 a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가 하나가 나오겠죠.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f prime 3을 구해보면은 이게 3a가 나와요. 요걸로 구하면 되겠죠. 요걸로. 그리고 마이너스 f prime 3을 구해보면 이것이 마이너스 3이 나와요. 요 값은 이제 요걸로 구하면 되겠죠. 요걸로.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마이너스 1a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and죠. And 조건이니까 이걸 갖다가 and 하면은 요거야 되고, 그 다음에 a가 지금 0보다 작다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f1을 여기다 구해보면은 이제 f1을 갖다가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구해보면 마이너스 2a가 나와요. 이렇게요. 그럼 이제 이 범위에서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보면은 결국은 마이너스 2분의 1 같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1이 나와요. 1이. 그래서 이거의 최대값은 1이 되면 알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해보면 세 번째는 이제 요거죠. 일단은 이제 여길 지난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 다시 2를 지나고 2를 지나는데 여기 지날 때 어떻게 지나야 되냐면 지금 노랑이가 위에 있죠. 그러면은 이제 가서는 노랑이가 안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요. 그 파랑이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이제 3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그럼 이제 아까 것처럼 한 것처럼 이제 파랑이가 F prime이에요. F prime 제로하고 그 다음에 노랑이 있죠. 노랑이가 H로 놨죠. 지금 이거 prime에 제로를 해보면 이제 파랑이보다 노랑이가 더 크죠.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만족하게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2에서는 어떻게 파랑이가 더 크죠. 파랑이가 뭐냐면 F prime 2 여기 이제 여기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노랑이는 이제 이 노랑이에 대한 식은 요거죠. 요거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 요거가 있는데 지금 파랑이가 어떻게 해요? 더 크죠. 여기 딱 보면 파랑이가 더 크겠죠. 이쪽으로 되는 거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각각을 풀어보면 이게 이제 지금 마이너스 18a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6이 나와요. 그러면 a는 여기가 3분의 1이 되겠죠. 이런 결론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f'2를 구해보면 2a가 나와요. 그리고 h'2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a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크다. 그래서 이제 요거하고 and 조건이죠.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다가 되고 a가 0보다 작다는 가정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f1을 구해보면 여기다 넣어야겠죠. 여기다가 요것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4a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조건 하에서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보면은 결국은 마이너스 3분의 1 갖다 오면 되겠죠. 3분의 4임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여기는 3분의 4 이거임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이제 우리의 이제 그 최종적인 답은 이제 이 값이 되겠죠.